그래서 제가 고대운동 백인 프로젝트라는 걸 하고 있어요. 이제 고대운동의 가치를 전하는, 그 가치를 또 공감해주고 그걸 또 다른 분들한테 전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을 직접 찾아가서 좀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지고 있었는데, 마침 김덕윤 감독님이 이제 블로그나 이런 유튜브 활동하시는 거 보고 사실 되게 감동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어, 저도 감독님한테 도움도 되고 또 저도 감독님으로부터 뭔가 더 좋은 에너지를 얻고자 제가 백인 프로젝트 감독님께 요청을 드렸고, 그렇게 해서 이제 여기 오게 됐습니다. 상체를 이렇게 접어서 한 손, 양손을 다 이 받침 바로 위에 올리시는데요.
네.
이걸 잡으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손목을 딱 중앙에 올려놓듯이 좋습니다. 손목 뼈 부분 여기를 딱 올려놓으시는 거예요.
네.
자, 그리고 언제든지 손을 떼실 수 있어요.
음.
그 위치를 잡으시는 거예요. 그 위치에 잡아서 이렇게 거리를 조절해 주세요.
언제 언제든.
언제든 뗄 수 있는 위치 좋습니다. 자, 이 상태로 몸을 뒤로 뒤로 이런 식으로 앞뒤로 이렇게 살살 흔들어 주시는 거예요.
음.
네, 하시는 와중에 제가 이제 설명을 하면서 할게요. 지금 하시는 이 도구 있죠?
네네.
도구 이름이 쉐나예요. 쉐나.
쉐나.
네, 쉐나가 페르시아어로 헤엄치다라는 뜻입니다.
헤엄치다.
잘 생각해 보시면 물속에서 가장 자유롭게 헤엄치는 게 물고기잖아요.
그쵸.
근데 물고기가 척추의 움직임으로 헤엄치거든요. 이란에서는 이제 푸시업을 할 때 한 삼십 분 정도 안 쉬고 푸시업을 해요.
오.
그 비결이 뭐냐면은 팔 힘을 쓰지 않고 척추를 써서 그래요.
음.
이제 이걸로 이제 그 움직임을 살리고 그걸 방망이에 도입하는 거거든요. 자, 이제 이렇게 흔들면서 제가 조금씩 좀 들어가 볼게요.
네.
뒤로 가는 타이밍에 머리를 오른쪽으로 이렇게 기울여실 겁니다. 네, 갸우뚱 하듯이 갸우뚱 하고 돌아오시는 거죠. 다시 갸우뚱 하고 돌아오세요. 지금 이렇게 갸우뚱 하잖아요. 갸우뚱 하면서 몸을 앞뒤로 흔들고 있는데 이 동작의 이름이 있어요. 사르나바지라고 하고요.
사르나바지.
예, 머리를 흔들다라는 뜻이에요. 머리가 무겁게 살랑살랑 흔들리는 거를 느껴보세요. 이제 뒤로 가면서 똑같이 갸웃 하시는데 잡은 갈비뼈를 앞으로 이렇게 끄집어내듯이, 그리고 다시 돌아오시는 거예요. 다시 갸웃하면서 끄집어내고 돌아오고, 가슴을 끄집어내고 돌아오고, 가슴을 내밀어도 고개가 기울어지고 고개를 기울여도 가슴이 나가게 이렇게 만드는 거거든요. 자, 이제 하나 더 추가할 건데요. 보세요. 오른쪽 기울이면서 가슴 내밀었잖아요.
네.
이번엔 이 짚고 있는 손을 쭉 더 밀어주시는 거예요.
기울이는 방향으로.
맞습니다. 기울이는 쪽, 오른쪽이죠? 오른쪽 가슴 나가고 오른손이 쭉 밀어요. 돌아오시고 왼쪽 기울일 때 왼손 밀고.
음.
자, 그러면은 세 가지 움직임이 이제 하나로 통합되는 거예요. 계속 해보세요. 계속 하시면서 제가 하나 더 의도를 드릴게요. 보통 내가 뭘 하겠다 이런 거 의도라고 하거든요. 기울이는 의도, 가슴을 내미는 의도, 손을 뻗는 의도. 하나만 해도 두 가지 나머지가 나오는 거예요. 이번엔 발입니다. 발. 같은 쪽 오른발, 오른쪽을 먼저 기울인다 라고 하면은 오른 발바닥을 더 꾹 밀어내는 거예요.
미끄러져서. 예, 예. 밀어내면서.
예, 돌아오시고 겉으로 봤을 땐 잘 몰라요.
어.
나 스스로는 알 수 있어요. 이제 카운트를 세 카운트로 늘릴 건데요. 손바닥에 집중해서 해볼게요. 오른 손바닥 하나, 왼손바닥 둘, 마지막은 양손바닥이에요. 한번 해보시죠. 오른쪽, 왼쪽, 양쪽. 오른쪽, 왼쪽, 양쪽. 좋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 카운트 들어갈 건데, 네 번째 카운트가 이제 푸시업이에요. 자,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입니다. 근데 내 푸시업 할 때 여기서 중요한 게 고대운동 일 원칙이 팔 힘을 쓰지 않는다, 기억나시죠?
네네네.
여기에서 여기서 그냥 툭 떨구는데 밀어내는 그 팔 힘이 아니라 가슴을 앞으로 밀어주고 골반 밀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척추가 움직여서 마치 팔이 텐트처럼 어? 알아서 펴지는 느낌 나요.
음.
자, 이거를 어, 자, 음악 잠깐 틀어드릴 테니까 같이 저랑 한 곡만 한번 끝까지, 예, 완주하듯이 해보시죠.
네. 항복. 삼 분.
예, 삼 분 정도. 얼마나 이게 딱 웜업에 좋아요.
땀나는데요?
어, 이제 제가 잠깐 뭐 시범 잠깐만 보여드리면, 엉망이 이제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 정도 돌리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가슴을 아까 쉐나 할 때 가슴 이렇게 잡았던 거 기억나시죠? 가슴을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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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동작을 반복하면서 밀고 밀고 이러면서 진자 운동을 만드는 거예요. 이 가슴의 움직임을 시작으로 방망이의 진자 운동을 이제 통합하는 겁니다. 손목으로도 사실 방망이 진자 운동 할 수 있거든요.
할 수 있죠.
하지만 최대한 다른 거를 어느 정도 좀 봉인을 하고 이걸 리드로. 사실 이러면 골반도 같이 움직여요.
고정, 고정.
나중에는 이렇게 걷는 듯한 리듬까지 나와요. 제자리 걸음하듯이 이런 식으로.
그럼 이게 골반이 옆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오히려 앞으로 회전하는 거예요.
이렇게 도는 느낌이 들어야 되는, 회전하는 느낌으로, 회전하는 느낌으로 잡아줘야 진자가 나오는 거.
맞아요. 일단 회전하는. 맞습니다.
대부분 이제 이해를 못하면 요렇게 아까 이렇게 보여지는 느낌만 보면은 요렇게 움직이시는 것 같아서 아까 하실 때 제가 계속 봤던 게, 아, 요렇게 움직이시나?
아, 맞아요. 네. 네. <laughs>
근데 제가 당겨 보니까 요렇게 움직이니까 안 당겨지거든요, 얘가.
네.
그래서 이렇게 당겨져.
실제로는 회전. 맞아요, 맞아요.
그죠? 이렇게 당기는.
같이 골반이 돌아야 돼요.
네.
이렇게 왔다 갔다 한번 해보실게요. 자, 대신에 이제 첫 세팅이 중요한데요.
네네.
방망이랑 등 사이 거리가 있게 약간이라도 공간이 있어야 이게 수직으로 떨어진 상태에서 진자 운동하기 좋은 조건이 나와요.
음. 음.
하나, 둘, 좋아요. 계속 해볼게요. 지금 보면은 이쯤 갔을 때 딱 부딪히잖아요.
네네.
충분히 갔다가 어 부딪힐 것 같을 때 회수하면서 와야 돼요.
아.
이게 더 이상 가지 말라고 손목으로 붙잡는 것도 아니에요. 가슴 움직이는 정도로 충분히 컨트롤할 수 있고요. 너무 가슴을 또 강하게 내밀어도 안 돼요. 달래듯이. 하나, 둘, 좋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제 진자 운동은 딱 이 정도가 좋아요.
음.
그죠? 앞에서 움직이는 이 정도. 이게 등 뒤에서 일어나야 돼요. 지금 보면은 요렇게, 요렇게 되죠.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 네.
이렇게 되면 툭 치고 툭 치고.
<coughs>
최대한 이 움직임이 나올 수 있게. 그리고 나중에라도 혹시나 못 하시면 말씀드리지만 이거 만약에 연습하실 때 절대로 거울 보면 안 됩니다.
거울 보지 않고 몸으로만.
예, 몸으로만 계속 느끼셔야 돼요. 고유 수용 감각이 총동원이 되는데 거기에 대한 이득을 나중에 거울을 만약에 보게 되면은 시각 정보에 다 뺏겨버려서 그 이득을 볼 수가 없어요.
음. 처음 봤을 때 이렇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예, 예, 예,
진짜 운동처럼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움직이니까 저는 이게 가슴이 안 나와.
음,
그래서 지금 움직여 보니까 선생님처럼 움직이는 것처럼 하니까 얘는 벽이 부딪히진 않아요.
예,
벽이 부딪히지는 않고 지금 하는 것처럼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 주니까 움직이지는, 예, 이렇게 잘 나오는데 요거를 틀어버리니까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예. 아, 이런 진자 운동이 좀 잘 나온다. 예. 아, 어, 이제 머리 전 좀 길었잖아요. 긴 머리에 포니테일이 이렇게 좌우로 진자 운동하는 거 상상해도 돼요.
음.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자, 축이 되는 발이 마지막에 움직이지 않게 오히려 하나, 둘, 셋, 넷. 네, 그런 식으로요. 제가 이제 스텝도 보, 보여드릴 건데 제 발 살짝 살짝 보면서 해보세요. 그런 식으로 이렇게 T자로 붙어요. 타, 타, 타. 어, 일단은 와, 이제 감독님 프로 선수 출신이라는 걸 알고 있었는데, 그래도 제가 잠깐 알려드렸던 이런 분들 이제 많은 데이터 기반해서 어, 거의 진짜 상위 일 퍼센트신 것 같아요. 게다가 아무리 운동선수라 하더라도 보통은 본인이 가진 그 움직임의 그 약간 고집이랄까? 그런 게 다 있어요. 습관 같은 거죠. 그런데 감독님은 굉장히 좀 오픈되어 있다는 생각을 좀 많이 받았고요. 그 마인드 자체가 좀 단순히 움직임뿐만이 아니라 이 삶의 모든 곳에서 사실 다 드러난다고 생각하거든요. 잠깐 움직임을 좀 서로 이렇게 제가 알려드리고 하는 그 정도 시간을 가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진짜 이분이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살아가시는지, 그리고 어떤 생각으로 야구를 지도하실지 이런 게 좀 어느 정도 예상이 되더라고요. 하나, 둘, 둘, 톡.
하나, 둘.